희망이음 입소자, 종사자 등록 및 보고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소자 등록 보고입니다. 우선 희망이음, 예, 그 창으로 들어가셔서요. 해당 보기와 같이 그 외 메뉴 보기로 들어가신 이후에 대상자 관리라고 있습니다. 자, 이 입소자라는 거는 기관에 입소하신 어르신들을 말씀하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시군구에서 봤을 때 이 기관에 몇 명이 계시고 어떤 분이 계신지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입소자 등록 보고는 이 대상자 관리에서 반드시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대상자 관리, 대상자 기본 정보 관리, 기본 정보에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 외의 나머지 입소자 등록은 케어포나 또는 공단은 다 동일합니다. 그렇죠? 다 동일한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사회복지 예, 시설 정보 시스템에서 하는 거를 다시 제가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 그 외 메뉴 보기 있고요. 여기에 이제 대상자 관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상자 기본 정보 관리, 대상자 기본 정보를 들어가시면 이와 같은 화면이 뜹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존에 제가 계신 분들을 입력을 한 거고요. 여기에서 이제 신규를 누르시고 해당 어르신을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반드시 대상자 명, 생년월일, 성별 다 들어가고요. 예. 그리고 자격 및 이육 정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구체적으로 입력을 하지 않아도 음, 필수적으로 입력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래서 필수적인 부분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장애 및 건강 정보도 필요하다면 입력을 하시겠으나 어, 현재로서는 입력을 하지 않아도 어, 됩니다. 예, 그러나 이제 이건 알아서 쓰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저장을 누르시면 시군구 입장에서 우리 기관에 계신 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모든 분들, 즉 입소되어 있다면 그 분들을 다 입력을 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접수일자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제가 입력을 하는 날짜가 있을 거고 어르신이 입소한 날짜가 있을 텐데 저는 입소한 날짜를 기준으로 넣고 있습니다. 자, 궁금하신 부분은 잘 모르시거나 어려우신 부분은 시군구 주무관님께 여쭤보셔서 기본 정보에 관련된 거를 입력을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입소자 등록 보고는 희망이음을 통해서 대상자 관리라는 탭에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간단합니다. 이렇게 입력하시면 돼요. 그리고 케어포에서도 입력을 하시고, 그리고 공단 업무 포털에서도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종사자 등록 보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종사자는 입소자와 다르게 조금 입력할 부분이 많습니다. 조금 많고요. 화면이 이제 크게 어, 두 가지 창에서 이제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먼저 우리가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이라고 하는 이 화면이 있죠. 네, 이거는 더블유 포 씨 점 지오 점 케이알이고 방금 보신 이 화면과는 다른 겁니다. 그쵸? 다른 거예요. 다른 건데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하시고요. 로그인을 하시고 이런 화면이 뜹니다. 그러나 아시겠으나 현재로서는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 이 화면에서는 어, 우리가 입력만 하지 어떤 제출이라든지 즉 어떤 공단 보고의 어떤 그 시군구의 보고의 의미가 아니고 순수하게 이제 입력하는 방법입니다. 입력을 하면 이 입력된 자료가 희망이음으로 연동이 된다고 뜨죠. 자, 그러면 종사자 보고를 말씀드리면 종사자 간편 입력이 있고요. 장기요양 간편 입력이 있습니다. 자, 삼 번 코드냐 이 번 코드냐에 따라 좀 다르겠으나 이 번 코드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먼저 간편 입력에 들어가셔서 말 그대로 선생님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신규를 누르시고요. 해당되는 선생님을 입력을 해주시고요. 중요한 거 실명 인증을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요 체크되어 있는 박스에 입력을 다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되고 근무 상태를 잘 보시면 입사일과 근무 상태. 자, 근무 상태는 정상으로 입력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입사일은 말 그대로 입사 당일 날짜. 그죠? 선생님이 진짜 일을, 근무를 시작한 날짜를 쓰시면 되는데 보통 우리가 구월달 입사자다 하면은 예, 구월 뭐 이일부터 그죠? 보통 입력을 하시겠죠. 일 일부터 해도 뭐 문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일 일이 우리가 이제 근무하는 날이 아니고 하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제 평일 날짜로 하시겠죠. 자, 학력 굳이 입력을 할 필요는 없으나 필요하시면 하시고요. 자격 면허는 등록을 하셔야 돼요. 자격 면허는 보통 자격증이 필요한 부분은 조리원 빼고는 자격증을 다 넣으셔야 돼요. 운전원은 운전면허증을 넣으셔야 되고요. 조리원은 뭐 조리사 자격증이 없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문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 외의 모든 분들은 자격증이 있으셔야겠죠. 아, 물론 사무원은, 예, 사무원은 자격증이 없어도 돼요. 그죠? 예. 자, 그래서 근무를 이제 하셨다라고 하는 거, 근무 이제 이, 이 관련된 정보를 넣어 주시고요. 다시 간편 입력. 요 간편 입력 끝나시면 그 다음 칸에 있는 장기요양 간편 입력이라고 하는 칸이 있고요. 여기에서 신규 다시 누르시고 직원 정보, 주민번호 관련된 모든 예, 근무 상태 다 넣어서 저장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어떻게 뜨냐면 지금 저장된 이 정보를 희망이음으로 전송하겠다. 희망이음과 함께 예, 전송하겠다라는 메시지가 뜨고 이 내용이 희망이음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내용으로 입력을 하셨으면은 한 군데, 두 군데 입력을 하셨으면 됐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시군구 보고를 들어가 주세요. 자, 시군구 보고의 공문, 잠시만요. 네, 공문 이제 작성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가끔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리기도 하는데 이 부분은 좀 참았다가.
네, 다음 이제 화면이 떴을 때요. 네, 인력, 어, 장기요양 기간에 인력 변경 관리를 들어가시겠습니다. 제가 지금 방금 전까지 간편 입력을 통해서 종사자 입력을 했고요. 시군구 보고 공문 작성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방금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을 보시면 장기요양 기간 인력 변경 관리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시면, 어, 우리가 이제 새로 지금 우리가 등록을 했어요. 그쵸? 종사자를 등록했기 때문에 행 추가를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이 행 추가의 의미는 우리가 방금 어떤 입력한 종사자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선택을 하면 이렇게 아래 보시면은 이 사람, 즉 제가 방금 찾은 이 직원에 대해서 입력을 하라고 뜹니다. 여기서 이제 입력을 해주시고, 그죠? 종류, 그 다음에 치매, 치매 전문교육 이수 여부, 근무 형태, 전임, 보통은 전임이 많으시겠죠. 운전원 빼고는 시간제, 예, 시간제 빼고는 다 전임이죠. 시작일자, 예, 입사일자와 동일하게 넣어주시고, 자격증, 예, 종류도 넣어주셔서 직종까지 다 하셔서 저장을 누르시면 이 분이 이제 저장이 된 거예요. 자, 그럼 이 과정이 다 끝난 이후에 이제 희망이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희망이음에서는 이제, 어, 종사자 정보 관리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 여기서 시군구 보고로 들어가셔야 돼요. 시군구 보고에 보시면 종사자 두 군데가 있어요. 종사자 입퇴사 보고가 있고요. 그 아래 장기요양기관 인력 변경 보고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우리가 하나, 둘, 어, 희망이음 전에 더블유포씨에서 한 번, 두 번 입력을 각자 했고, 여기서도 각자 두 번을 입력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입력을 합니다. 입력을 하는데요. 먼저 입퇴사자 보고를 보시면 방법은 입사 보고를 누르시고 유형별 템플릿을 누르시고 이 선생님에 대해서 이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입력을 하는데 우리가 좀 주의해서 해야 할 게 있습니다. 자, 종사자를 등록하실 때는 제출 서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여섯 종류는 다 제출하셔야 돼요. 물론 자격증 사본이 필요 없는 분도 계시니까 이거는 해당자만, 그죠? 해당자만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자, 근로계약서, 근로계약서의 날짜와, 예, 그 어떤 서명이라든가 이런 부분 다 촘촘히 입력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 건강검진서 마찬가지입니다. 건강검진서는 아시겠으나 선생님이 근무하시기 전에 일자로 발행이 다 되어 있어야 하겠죠. 자격증 사본 있다면 넣어주시고요. 이 세 가지, 범죄경력 회보서, 노인 학대 관련 범죄 경력 조회 회신서, 장애인 학대 관련 범죄 등 경력조회 회신서가 있습니다. 이 내용으로 입력을 하셔야 돼요. 근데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직접 경찰서를 방문하셔서 시설장님 혹은 대표님이 우리 설치신고 확인증에 나와 있는 어떤 어, 분이라면 상관이 없는데 일반 직원이 간다, 뭐 예를 들어 사회복지 선생님이 가신다 그러면은 재직증명서가 있어야 해요.
자, 또는 범죄경력 회보서 발급 시스템 police 닷 지오 닷 케이알이라고 하는 이런 웹사이트가 있고요. 여기에서 승인을 받으셔서 확인이 되신 이후에 승인이 나면 여기서 이제 필요한 그 서류를 예, 발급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어, 이 방법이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긴 하는데 시설 등록을 하셔서 받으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어, 이렇게 직접 가셔서 방문 접수하셔서 바로 받아오셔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입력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붙임 서류가 굉장히 많겠죠. 그거를 이제 입력을 하셔서 입사자 명, 명부 퇴사 이제 여기 있는데 입사자의 그 명단이 쫙 뜨고요. 그 명단에 해당되시는 분을 추출하셔서 저장하시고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인력 변경 보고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어, 형식이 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변경 신고서를 눌러주시고 해당되시는 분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제가 이렇게 승인을 받았던 거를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렇게 다 필요한 내용을 첨부를 하시고요. 변경 신고서에는 우리가 변경 내용이 입사자 보고잖아요. 새로 입사를 하신 거고 기존에 계셨던 분의 명수와 변경 후의 명수를 입력하셔서 저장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해당되시는 분을 찾아서 여기 아래로 칸으로 옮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출을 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공문은 출력을 누른 후에 오 분 또는 길게 십 분까지 기다리셨다가 제출을 하시면 최종적으로 모든 종사자에 대한 인력 변경 보고가 완성이 됩니다. 입퇴사 보고와 인력 변경 보고 두 번을 해야 한다는 거. 자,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간편 입력에서 희망이음 이전에 사회복지시설 정보 시스템에서도 간편 입력과 장기요양 간편 입력이 있고 그 이후에 시군구 보고에 공문 작성에 들어가셔서 장기요양기간 인력 변경 관리에 들어가셔서 총 세 번의 작업을 하시는 거죠. 그쵸? 그 이후에 희망이음에서는 시군구 보고, 종사자, 종사자 입퇴사 보고, 그리고 장기요양기간 인력 변경 보고 이렇게 또 희망이음에서도 두 번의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종사자 보고는 좀 입력할 게 많아요. 그런데 입소자는 이렇게 대상자 관리에서 하시면 되는데 종사자는 조금 다소 어, 입력할 게 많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잘 입력하셔서 네, 종사자까지 잘 입력하셔서 한 번에 예, 이 방법을 잘 알기 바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